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강세를 보여주면서 장중에 7% 가까이 상승을 만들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케이엠더블유가 그냥 단 3일 만에 무려 30% 가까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자, 이 부분은 분명히 모멘텀이 있다라는 것이고, 제가 이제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이제 케이엠더블유에 대한 투자 분석 리포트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이제 이 엔비디아와 6G에 대한 협력 시대에 돌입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시작해서 내년 상반기까지 이 내용들을 중심적으로 알아두시면은 케이엠더블유 이제 수익 나는데 상당히 좀 도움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이틀 전에 이 엔비디아와 노키아 6G 협력을 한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왔었고, 미국과 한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연말 그리고 내년 초까지 주파수 재할당으로 5G 재투자가 가속화된다라는 뉴스도 좀 나왔습니다. 일단 엔비디아 얘기부터 먼저 하게 되면은 29일 날 바로 이제 통신 시장에 진입을 한다라는 부분, 노키아의 10억 달러, 한화로 1조 4천억 가까이 투자 발표가 있었는데, 이 노키아의 5G와 6G 소프트웨어를 엔비디아 칩에서 구동하도록 협력을 하고 있고요. 이 인공지능 네트워킹 기술 공동 개발을 통해서 차세대 통신망을 가속화하겠다. 이게 젠슨황이 미국이 6G 통신의 중심이 되도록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에이스테크 오늘 같은 경우에 상한가 갔었고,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 강세를 보이고, 기가레인이나 통신 장비 쪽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6G 시장에 대해서 개막을 했기 때문에 2025년 올해부터 이 장비 투자 사이클이 분명히 돌입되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좀 많은 그 가파른 상승이 2030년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그동안 우리가 이제 5년간 5G가 간다 간다 말만 했지, 실제로 이제 실생활에도 5G에 대해서 뭔가 메리트를 많이 못 느꼈는데 6G는 다를 수가 있다라는 것을 실제 이 패러다임 변화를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단순히 이건 미래 통신망의 이제 그 패러다임 변화를 의미한다. 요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뭐 무선 통신 기지국 안테나, RF 필터 증폭기, 그래서 인프라에 대한 부분 value chain에 확실하게 들어가고, 실제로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이 노키아 쪽하고도 이제 거래가 이루어진 부분이 크기 때문에 하반기에 분명히 이 주파수 쪽이나 5G 재투자와 6G로 가는 시대에 있어서 핵심 수혜로 좀 부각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메가딜 보면은 이제 이 엔비디아가 노키아 지분을 2.9% 확보했다라는 소식은 AI 네트워킹에 대한 부분이 돌입되었다. 이 value chain에 있어서 확실하게 전략적인 협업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던 사업 중에 안테나 수요가 분명히 늘어날 것이고요. RF 필터도 고도화될 것이고, AI 랜이라고 해서 AI 기반으로 된 새로운 RF 부품 라인업을 분명히 출시할 수 있는 이 부분이 가장 또 큰 메리트로 와닿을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에서 이 엔비디아가 이런 뭐 슈퍼컴퓨터 7대 구축한다. 그 다음에 10억 달러 투자한다. 그 다음에 AI 랜에 대해서 통합한다. 이런 통신망 구축 이니셔티브가 있기 때문에 KMW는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자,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6G 개발 로드맵에서 일정을 잘 보시면은 내년부터 이 표준 개발이나 테스트 베드, 상용화를 위한 준비를 하기 때문에 보통 주가는 상용화가 되기 전에 주가가 제일 많이 오릅니다. 그럼 2028년부터 30년까지 상용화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 인프라나 이 세팅이 들어간다라는 거고, 그 증명하는 게 이제 바로 엔비디아가 이런 것들이 이제 투자가 들어가기 시작했다라는 거. 요게 이제 가장 크고요. 트럼프 2기 행정부 같은 경우에도 제조업이나 인프라 투자 정책과 지금 맞물려 있기 때문에 지금 주파수 경매에 대한 부분 여기도 보시면 나오지만 하반기에 600MHz 중대역 주파수 경매가 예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내년 1분기에는 한국 LTE 주파수 만료 대비 재할당 경매가 있습니다. 이거는 실제 우리나라 쪽으로 연계가 될 거고, 미국 쪽은 하반기에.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2분기에서 3분기 통신사들 네트워크 투자 집행이 본격화될 시기다. 이렇게 통상 이제 8년에서 10년 주기로 통신 장비 교체 사이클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하시면은 상당히 좀 도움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 사이클에 딱 들어와 있는 초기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 여러분들이 알았던 5G 이 사이클 이런 것들 부진했던 부분은 빠르게 잊어버리고, 이제는 정말 AI 네트워크 고도화에 따라서 2030년까지 이제 성장할 수 있다. 실제로 제가 이제 KMW를 9월 달부터 많이 강조를 드렸어요. 9월 5일 날, 9월 8일 날. 이 영상을 한번 보시더라도 제가 이제 여기 뭐 1분부터 나오지만 경매에 대한 부분, 일단 여기서 중요한 게 트럼프 대통령 서명 후에 이 주파수 경매 권한을 2034년까지 복원을 확정했습니다. 그래서 2026년 내년 6월부터 바로 이제 AWS, 아마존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이쪽 서버 쪽 주파수 사용 만료를 앞두고 올해 하반기에 경매 완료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나오지만 뭐 3분 48초 들어가면은 9월 5일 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KMW 12,500원의 매수 사인을 또 드렸는데, 이 부분 제가 이제 영상 후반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어서 결국에는 지금부터 지금 이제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올해는 좀 개선되고 내년에는 그냥 흑자를 넘어서서 흑자를 뛰어넘고 확실하게 영업이익이 대폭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뭐 비관적이거나 기본적인 거나 낙관적인 거나 이런 게 있지만 저는 일단 낙관적인 시나리오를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엔비디아, 노키아 이 협력이 가속화됐다라는 거, 그래서 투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 섹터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봐야 되지 않을까. 미국의 정책, 그 다음에 국내 정책, 그리고 이제 이 통신이나 우리가 통신 강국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또 중심에 케이엠더블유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기술적인 부분을 볼 텐데 제가 이제 TradingView를 좀 가져왔어요. TradingView가 뭐냐면 뭐 이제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 분 다들 아시겠지만 이 플랫폼인데 지표나 각종 지표들을 다 쓸 수 있는데, 저는 이제 프리미엄으로 이제 유료로 가입을 해서 실제 여기서 실수요 있죠. 제일 중요한 건 실수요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 캔들이 비어있는 부분이 있죠. 요건 실수요가 아니고 여기 채워져 있는 부분들, 요런 것들 거래량 터지면서 채워진 부분 있죠. 이 다 실수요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채워지니까 뭐 한다? 급등이 나왔는데 오늘도 보니까 채워졌죠. 이제 상승 신호탄이 켜졌다라는 거고, 하단에 이제 이게 볼륨 델타라는 건데 초록색은 순매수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은 밑에 있는 거는 순매도에 대한 부분이 많았다라는 것인데, 한번 어제 음봉으로 흔들어주고 이걸 반대로 다시 채웠다라는 것은 상승 의지가 확실하게 완고하다. 그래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매도보다는 매수로 좀 더 신경을 쓸 것이다 라고 보면 되고, 이 매물대가 많은 영역은 여기 상승하다가 이 헤드앤숄더죠. 어찌 보면은 헤드앤숄더인데 여기 왼쪽 여기 어깨 깨지면 급락이 나오는 확률이 높은데 실제 급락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추세 돌려지는 부분, 이 매물대 첫 번째 부딪힌 이 부분 있죠. 원래 이렇게 추세선을 이렇게 내렸을 때 첫 번째 이렇게 부딪힌 이 부분이 가장 센 저항인데 이 부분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전 고점까지는 2만원까지는 좀 시원하게 뻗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장기적으로 보다 지금부터 좀 시작이지 않을까. 장기적으로 여기 엄청나게 많이 물려있어요. 5만원, 6만원, 4만원. 장기적으로 2020년에 투자하신 분들 많이 괴로우실 텐데 이제는 좀 매수를 할 때가 됐다. 여기 이제 매수세가 좀 많았었는데 이때도 못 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장기적인 매집이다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서 그 다음에 안 꺾였죠. 안 꺾였다라는 것은 하방에 엄청난 지지 세력이 있었다라고도 해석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장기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저는 10,000원에서 뭐 2만원 사이에서는 충분히 장기적인 매집 구간이다. 그래서 뭐 나중에 뭐 3만원, 4만원, 5만원 가는 시절이 또 나올 수 있겠죠. 지금 코스피도 4천 가는 시대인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집중해 주시고, 단기적으로는 제가 이제 여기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라고 요 지표를 또 있는데 여기 이제 다시 들어가면은 KMW 같은 경우에 가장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또 한 번 알려드렸어요. 이틀 전이죠. 10월 28일 날 13,700원에 매수해야 된다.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 초록색 다이아 신호가 뭘까요? 바로 매집 신호인데 여기 보면은 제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만든 지표입니다. 요 지표는 아까 TradingView랑 또 비슷한 개념인데 이건 이제 키움하고 AI를 제가 연동을 해서 이제 그 TradingView에는 증권사가 이렇게 다 어디에서 매수했는지 안 나와요. 근데 키우면 이렇게 증권사 89개 전체적으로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다 집계가 돼요. 그러면 이제 특정 가격에 어느 증권사가 어느 가격에 매집이 많이 되었다라는 것을 AI가 딥러닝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알려줍니다. 여기 가격대에서 매집이 이루어졌어. 실제로 요 매집이 뜨면은 어느 정도 그 시점 이후에는 주가 올라가요. 요게 뜨고 어떻게 했어? 주가 올라갔죠. 요게 뜨고 어떻게 됐다? 주가 또 올라가죠. 그래서 요 시기, 그러니까 주가가 조정 나올 때 매수하지 말고 조정이 멈추고 그리고 요 신호가 뜨면은 매집이 이루어졌을 때 사야 됩니다. 그러면은 주가 바로 나가는데, 요 신호 그 이틀 전에 못 받으신 분들도 사실 이게 조정이라는 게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놓치지 말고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고, 우리 하단에 댓글창이 있어요. 하단에 댓글창에 링크가 있는데 링크 클릭을 하시면은 전송하기 버튼이 나옵니다. 전송하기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이 신호 여러분한테 전달되고, 이거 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신청만 하시면은 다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제로 여기 우측 하단에 매입 단가 초록색 다이아가 뜰 때 매입을 해서 두 자리, 세 자리 숫자 상반기에 수익을 이만큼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다는 거. 그 비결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한번 드릴 텐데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GPT처럼 AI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AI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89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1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DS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DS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DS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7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10월 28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10월 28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10월 28일 9시에 DS 단석을 7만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AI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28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AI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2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7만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11월 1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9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11월 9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11월 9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11월 8일 날 지금 88,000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AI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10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AI로 되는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